그럼 기자회견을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희망도시 행복광주의 4가지 미래 비전을 세웠습니다. 그에 걸맞는 성과도 거두었습니다. 첫째, 국제적인 도시로 거듭나기 위해 세계 관악 컨퍼런스를 유치를 성공했습니다. 세계 최대 규모의 관악 음악축제입니다. 내년 7월 16일부터 20일까지 걸쳐서 개최가 됩니다. 50여 개 국가에서 음악가와 관련 단체, 관광객 등 2만여 명의 방문객이 우리 시를 찾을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이에 맞춰 지난 5월 일본에서 열린 대규모 관악 행사에 참여해 세계 관악 컨퍼런스 광주를 홍보를 하고 왔습니다. 또한 연합뉴스 TV와는 방송 홍보를 위한 MOU도 체결을 했습니다. 성공적인 개최로 세계적인 문화예술이 살아 숨쉬는 국제적인 창의도시로 도약할 것입니다. 둘째로 중첩 규제 정비를 위한 규제혁신 TF팀을 구성해 맞춤형 시정을 펼치고 있습니다. 장기간 중첩 규제로 개발 제한이라는 한계를 타파하고자 타 시군과의 함께 여러 가지의 방법을 모색하고 있습니다. 여주, 이천, 양평, 가평군과 한강사랑 포럼 연대를 구성했습니다. 저는 이천의 송석준 국회의원과 함께 공동회장으로서 관련된 협의를 지속해 결실을 얻을 수 있도록 할 것입니다. 앞으로도 스마트 기술 활용, ESG 행정으로 지속가능한 스마트 녹색 도시를 만들겠습니다. 셋째, 사통팔달 광주시를 위한 교통대책을 수립했습니다. 지역 간 접근성을 높이는 그린 스마트 스파이더웨이 라인 기반은 촘촘한 도로 교통망을 구축해 나가고 있습니다. 태재고개 교차로 입체화와 광주 IC 입구 교차로 개선 등 정체와 위험 구간을 개선을 통해 교통 개선을 모색하고 있습니다. 또한 경강선 연장, 판교에서 오포까지 지하철 8호선 연장에 대해서 또한 수원선 신설 등 편리한 철도 교통을 위한 노력도 함께 기울이고 있습니다. 대중교통 혁신을 위한 버스 노선도 전면 개편하는 용역을 현재 진행 중에 있습니다. 지난 14일에는 국토교통부와 수요 응답형 광역 콜버스 시범사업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광역 콜버스는 이용자가 원하는 시간대와 좌석을 예약해 대기 시간을 줄이는 새로운 교통수단이 될 것입니다. 사통팔달 광주로 통하는 미래의 길, 남은 임기 동안 총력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넷째, 50만 자족도시 조성을 위한 인프라 구축이 한창입니다. 광주 역세권 복합개발사업 부지는 복합 쇼핑몰과 종합병원, 지식산업센터, 마이스시설, 시민편의시설 등 복합개발이 추진됩니다. 지난 21일 우선 협상 대상자가 한국토지신탁 컨소시엄으로 선정되었습니다. 그간 지지부진했던 역세권 개발 사업을 역점 사업으로 추진하는 결과물이기도 합니다. 시민의 기대에 걸맞게 추진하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종합운동장도 건립을 합니다. 관람석 1만석이 넘는 규모의 주경기장과 야구장, 축구장을 갖췄습니다. 전국체육 개최도 가능할 만한 그런 규모입니다. 내년 후 완공을 목표로 2026년에는 경기도 체육대회를 반드시 유치하도록 하겠습니다. 3대가 행복한 50만 자족도시를 만들겠습니다. 공격적이고 진취적인 자세로 남은 임기도 잘 채우도록 하겠습니다. 존경하는 언론 여러분, 내년이면 곳곳에 음악이 흘러나오고 관악이라는 음악의 메카로 물드는 광주를 보시게 될 것입니다. 국제적인 예술의 향연을 잘 마치고 나면 광주는 글로벌 문화도시로서의 위상을 갖추게 될 것입니다. 저는 세계 관악 컨퍼런스라는 불실기회를 놓치지 않고 광주의 품격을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미래 세대가 자랑스럽게 생각할 광주시를 자신있게 만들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인구 50만의 자족도시로서 수도권에서 가장 살기 좋은 도시로 반드시 만들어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